안녕하세요. 또 이곳이 굉장히 휑해져 버렸지요. <laughs> 이번에 지브리 친구를 또 하나 구매를 해와가지고 일단은 조금 전시를 하고 나서 위치를 바꾸든지 할까 싶어가지고 일단 이쪽은 좀 치웠고 지금 여기에 있던 원래 있던 친구들은 지금 요렇게 여기 위로 올려주었습니다. 짜잔. 이렇게 같이 두니 좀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요. 실제로 보면 더 귀여운데 카메라로는 잘 안 당기는 것 같기도 합니다만. 자, 오늘 소개할 친구들은 누구냐면 마녀배달부 키키 친구들인데요. 키키 친구들이라고 해야 되나? 키키는 없고 지지밖에 없지만 <laughs> 아무튼 그 친구들 한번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저번에 요것도 토토로 탑쌓기 이런 거거든요. 요거는 지지 탑쌓기입니다. 릴리랑 너무 귀엽잖아. 릴리 맞나? 릴리라고 알고 있는데 릴리 친구랑 해가 지지랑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봐봅시다. 짜잔. 너무 귀엽다. 이 친구 진짜 귀여운데요? 이렇게 짜잔. 요렇게 빵이 있고요. 우와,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런 라디오. 어떻게 달아야 되지? 진짜 너무 고민되는데 이런 식으로 달아도 귀엽다. 얼굴들이 나름 귀엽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 컵도 이렇게 빠지는 거네. 이렇게 냐옹이 친구들도 무려 3마리나 있습니다. 이게 피곤해 보이냐? <laughs> 표정은 다 비슷한 것 같고요. 이 친구는 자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네. 귀엽다. 빵 친구들 또 디테일하고요. 그 다음에 빗자루. 오, 세울 수 있게 여기도 평평하게 돼 있어요. 그다음 잼이랑 우유. 오, 잼도 나름 구현을 잘 해놨네. 아, 어떻게 둬야지 예쁘게 뒀다고 소문이 날까? 이렇게 자는 친구를 여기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넣어놓고 싶긴 한데 그럼 너무 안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그냥 옹기종기 꾸며줬거든요. 근데 대박인 게 보이시나요? 이게 엄청 디테일하게 여기가 홈이 생겨 있어가지고 딱 이렇게 손 걸치고 이렇게 딱 모양에 맞춰서 하면 얘가 진짜 대박이에요. 세워지지 않아서 이 친구는 아무튼 좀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만 어떻게 둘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짠! 저는 이렇게 두었습니다. 뭔가 여기는 지지 있는데 여긴 토토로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꾸며주었고요. <laughs> 아, 이게 너무 킹받잖아요. 이렇게 모자 이렇게 모자처럼 쓰고 있는 게. 저는 이렇게 귀엽게 꾸며주었습니다. 짜잔! 포장을 굉장히 꼼꼼히 해주셨더라고요.
이거는 뭐냐면 짜잔! 이렇게 액세서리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해와 봤습니다. 뭔가 이쪽에 두기 딱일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오! 이렇게 되게 스티로폼으로 포장이 잘 돼 있구나. 잠깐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니? 이렇게 개봉박두 짜잔! 짜라짜잔 짠! 짜자자자자자. 얼굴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뭔가를 향해 달려가는 이 냐옹이 모먼트. 그리고 아래는 이런 스테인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짜자잔, 이렇게 알록달록 생겼고요. 여기에 이제 다양한 아이템들도 둘 수 있고 여기에 키링 같은 것도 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일석이조. 그리고 너무 얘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이 자체로도 너무 고전틱해가지고 예뻐서 데려와봤습니다. 짜잔. 아니 근데 지지는 약간 이렇게 포장이 진짜 잘 돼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짠 짜잔. 이런 식으로 거울을 보고 있는 지지입니다만 이렇게 얼굴이 생겼고요. 컵이랑 커피, 그리고 여기 안에 장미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이 뒤에도 이렇게 걸 수 있는 게 있고 이렇게 세울 수가 있는 게 진짜 전 몰랐는데 이렇게 세울 수 있다니 대박이잖아. 이렇게 여기에도 이렇게 뭔가를 딱 올려놓기 선반처럼 쓰기도 좀 나쁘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여기에 뭔가를 이렇게 꽂아도 되고 여기에 뭔가를 올려놔도 되고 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해왔고요. 여기 스테인 글라스처럼 이렇게 장미도 되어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지지 탑쌓기, 지지 액세서리 보관함, 지지 거울까지 이렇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도 또 귀여운 친구들 데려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